안녕하세요. 오늘은 근육 밀도를 높이는 음식 다섯 가지 순위별로 알려드릴게요. 오 위 연어입니다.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근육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. 사 위 소고기, 특히 우둔살, 홍두깨살입니다. 필수 아미노산과 크레아틴이 풍부해서 근력 향상에 아주 효과적입니다. 삼 위 달걀입니다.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근육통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. 이 위 콩, 특히 검정콩입니다. 밭의 고기라고 불릴 정도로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합니다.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닭가슴살입니다. 단백질 함량이 높고 지방 함량이 낮아서 근육 만들기에 최고죠. 기억하세요. 근육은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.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 꾸준히 섭취하시고 득근하세요.